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소식은 경찰청의 자전거 도로 안전주의사항입니다. 주말 라이딩 시 특히 주의하세요. 뉴스 출처 경찰청, 교통안전공단, 연합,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뉴스 등. 날씨가 좋아 자전거 타기 좋은 계절입니다. 주말 자전거 도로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죠. 즐거운 만큼 안전이 중요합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자전거 사고가 꾸준히 증가하고 특히 주말, 봄, 가을에 사고가 잦습니다. 자전거는 차체가 약해 사고 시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안전모 미착용 시 머리 부상 위험이 커집니다. 전북 지역은 자전거 사고 부상자가 많다고 합니다. 오후 네 시 육 시 사이 사고가 잦으니 주의하세요. 사고 원인은 스마트폰 사용, 급출발, 음주운전 등 안전운전 불이행이 많습니다. 중앙선 침범, 신호 무시도 주요 원인입니다. 교차로에서 일시 정지 없이 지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야간 전조등, 후미등, 미점등도 위험합니다. 경찰청은 사고 잦은 곳 집중 단속 중이며 안전모 착용을 강력 권고합니다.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고 신호를 잘 지켜야 합니다. 음주운전 절대 금지. 도로를 막 가로지르는 행위도 안 됩니다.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헬멧은 필수. 생명을 지켜줍니다. 출발 전 브레이크, 타이어 공기압을 확인하세요. 신호 준수, 자전거 도로 이용은 기본입니다. 안전 거리 확보. 야간 라이딩 시 전조등, 후미등 필수. 이어폰 사용은 자제, 주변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음주 후 자전거 운전 절대 금지. 자전거는 건강과 환경에 좋지만 안전수칙 미준수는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교통법규 준수와 안전수칙 생활화로 안전하게 자전거를 즐깁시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